지난 몇 년간 우리 엘에이에 사는 우리 크리스천 커뮤니티는 함께 모여서 특별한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날 파사데나에 있는 로즈볼 구장에서 여러 민족이 함께 모여서 몇만 명이 하나님 앞에 기도회로 나아갔습니다. 그 이후에 이천십사 년서부터는 우리 한인교회가 주도해서 여러 민족이, 다민족이 기도회를 가졌는데 그 기도회 제목을 Heal Our Land, Heal Our Land, 우리의 땅을, 이 땅을 고쳐주소서라는 제목으로 미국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 다해 하나님께로 돌아오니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주일에도 우리 한인교회가 주도해서 애나하임 컨벤션 센터에서 간절한 기도 모임, 비상한 기도 모임을 하나님 앞에 가졌습니다. 우리 교회도 교회 버스 한 대 가득이 넘쳐서 함께 참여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 같이 가졌습니다. 컨벤션 센터 바닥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이 미국 백성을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악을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을 치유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기억하시잖아요. 몇 개월 동안 비 안 오다 지난주일 낮에서부터 비가 뿌리기 시작해서 어, 기도회 가는데 비가 많이 왔어요. 그리고 밤새 천둥 번개와 더불어서 어, 비가 쏟아졌습니다. 이 땅에 사는 백성들이 우리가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은요, 자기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민주주의를 잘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교회가 문화를 선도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의 문화를 선도해야 할 교회가 이제는 거꾸로 세상의 물결이 교회에 다 밀물듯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도 민주주의 방식이라는 걸 통해서, 다수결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가르쳐주는 것을 거역하는 결정을 내리는 일도 민주주의를 따라서 합니다. 십육 세기 초엽에 독일 마인츠라고 하는 곳에 Archbishop 대주교 알브레히트가 있었는데요. 그는 자기의 수도사 테첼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면죄부를 대량으로 판매시켰습니다. 면죄부는 indulgence라고 하는데요. 이 테첼이라는 수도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단순히 면죄부를 산 사람, indulgence를 산 사람뿐만 아니라 죄뿐만 아니라 그 부모, 친지의 영혼조차 다 용서 안 받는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가르친 적이 없죠.
이런 비성경적인 가르침에 반대해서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지금부터 사백구십구 년 전에 당시 독일의, 독일의 가톨릭 교회 신부이면서 또 신학대학교 교수였던 마틴 루터는 구십오 개조에 달하는 반박문을 당시 마인츠의 대주교에 보냅니다. 시월 삼십일일부터 그 편지를 보낸 것으로 어, 알려져서 시월 삼십일일 Reformation Sunday, 종교개혁주일이라 지키고요. 후에 이 비텐베르그의 All Saints Church 성당 문에다가 이 구십오 개조의 반박문을 어, 붙였습니다. 이 구십오 개조의 반박문은 그 라틴어로 본래 되어 있는 건데 영어로 번역, 한국말로 하면 면죄부의 능력에 관한 논쟁, 논의 그런 것입니다. Disputation of the Power of Indulgence라고 하는데요. 당시 가톨릭 교회는 그 성 베드로 대성당을 짓기 위해서 indulgence를 그동안에 팔아왔지만 아주 대량으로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본래 면죄부, indulgence라는 뜻은요, 영어로 하면 satisfaction 혹은 gratification, 이 모든 것을 만족시키다, 그 죄를, 죄의 대가를 다 치러서 만족시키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 죄의 벌을 없애준다 그런 뜻이에요. 아, 여러분 그 캐도릭에서는 연옥이라고 해서 purgatory라고 하는 연옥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 캐도릭 교회 설, 어, 설명에 하면 이렇습니다. 천국으로 가기에는 아직 미흡해서 일정 시간 동안 그 영혼을 가다듬어야 하는 사람들이 정화의 시간으로 필요한 곳에 이 purgatory에, 연옥에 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사람의 이성적인 추론에 의해서 마땅히 필요한 공간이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생겨난 것이 purgatory, 연옥이에요. 그래서 어, 가톨릭 교회 성도들이 그 뭐라고 해요? 죄의 고백을 통해서 죄를 용서함 받는데 저지른 죄에 대해서 받아야 할 벌이 있다는 거예요. Punishment가 있다는 거예요. 그 punishment를 뭐 남을 돕는다든지 혹은 좋은 일을 한다. 그걸 가톨릭교에서는 보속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보속 행위를 통해서 그 죄의 벌을 temporary punishment라고 그래요. 가톨릭 교회에서는 그 일시적인 죄의 벌을 면제받을 수 있는데 그 면제받는 것을 대사, indulgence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돈을 주고 이 죄의 벌을 용서받는 것, 그것을 면죄부라고 이야기합니다. 죄인이 받아야 할 벌을 전부 없애주는 것을 전대사, 뭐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그 예수 믿고 영원한 나라에 가는 아, 일생에 저지른 죄를 용서 안 받는 거랑 다르고 이 면죄부는 이 땅에서 해야 할 죄의 벌을 해결해 준다. 그런데 이 purgatory에 있는, 연옥에 있는 사람의 죄의 벌을 이 indulgence를 사면 해결해 준다. 그런 뜻의 면죄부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는 거죠. 이 루터가 구십오 개조의 반박문을 붙이면서 이 죄를 면해 주는 것은 교회에서 처벌한 일, 예를 들어서 당신은 교회에서 잘못을 해서 뭐 집사를 일 년 동안 하지 못합니다. 뭐 예를 들면 그런 죄는 교회가 사면할 수 있지만, 교회가 부과한 죄의 벌은 사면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그 하신 벌은 사면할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 부과한 처벌은 사면될 수 없다는 거죠. 또 교황 자신이라도 그런 일을 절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주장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또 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처벌은 사면할 수 없는데 교회가 그 사면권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구십오 개조의 반박문을 통해서 어, 이 마인츠 주교에게 보내고 그 다음에 성당 문에다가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교황이 이 가톨릭 교회 신부였던 루터에게 명했어요. 그 주장을 다 철회시켜라. 당연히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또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로부터도 똑같은 요구를 받았습니다. 자기는 응할 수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교황에게 파문을 당했습니다. 가톨릭 교회 신부로서는 가장 큰 처벌을 받았어요. 가톨릭 교회 교인으로서는 가장 큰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루터는 본래 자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겠다고 선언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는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못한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 하나님 말씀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다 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시작했는데 그 후대에 많은 사람들이, 지도자들이 나와서 결국은 이 종교개혁이 지난 오백 년 동안에 진행되어 왔고 우리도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런 순서를 갖게 되는 겁니다. 성경적으로 바른 길을 가고자 작정했는데 인간적으로는 엄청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런 일이 오백 년 전에도 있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일을 위해서 많은 핍박이 예상되어 있고, 사실 이제 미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생명의 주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할 때 당하는 핍박이 예상되는 나라가 미국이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하나님 말씀에는요, 요시야라는 왕이 나옵니다. 요시야라는 왕은 여덟 살 때 왕이 됐어요. 그리고 비씨 육백사십 년에서 육백구 년 사이에서 다스린 삼십일 년을 다스린 왕이었습니다. 근데 성경 다른 곳에 보면 요시야 왕이 다스린 지 팔 년째, 그러니까 열여섯 살 될 때, 뭐 아직 나이가 많지 않죠. 근데 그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다윗 왕이 섬겼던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가 통치한 지 십이 년 될 때, 나이 스무 살이 되었을 때는 우상 숭배했던 산당, 목상, 아로새긴 우상, 부어 만든 우상들을 다 없애고 유다와 예루살렘은 깨끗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열왕기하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요시야 왕 제십팔 년에 그의 나이 스물여섯 살에 자기가 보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렸던 성전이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고 뭐 부서진 것도 있고 무너져 내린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신하들에게 성전을 제대로 보수하라, 사람들에게 그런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성전을 보수하다 보니까 대제사장 hil기야라는 사람이 율법책, Book of Law, 율법책을 발견했다고 그랬어요. 그 율법책을 서기관에게 전달했습니다. 아마도 이 성전을 수리하는 과정에서 발견한 율법책은 신명기, Deuteronomy나 아니면 모세 오경이었을 것으로 우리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 그 두루마리 성경을 요시야 왕에게 전달했어요. 요시야 왕이 그 두루마리 성경을 받아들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여러분 십일 절에 보시면 왕이 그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는 그랬어요. 당시에는 우리처럼 각자 읽는 게 아니죠. 두루마리 성경이 딱 하나밖에 없고 그때는 다 손으로 쓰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 필사본, 손으로 썼다 그래서 필사본 하는데요. 아마 옆에 신하가 읽었겠죠. 그래서 왕이 그 율법책의 말씀을 듣고는, 오늘날에 말하면 우리처럼 성경을 읽는 것에 해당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는 그가 하나님 앞에 슬펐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자기 조상들이 범죄한 거, 그 말씀에 비춰보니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슬픔을 표현하기 위해서 옷을 찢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아, 우리 조상들이 범죄했구나, 내가 범죄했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이제 사절 이 신하들을 명령해가지고 아, 이 말씀이 두루마리 성경에 쓰여있는 하나님 말씀의 뜻이 도대체 무엇인가 선지자에게, 예언자에게 물어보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조상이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지 않았고 우리들이 하나님이 규정한 기록대로 지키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진노가 크다고 그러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 물어보도록 하오.
이 왕이 귀한 왕이에요. 자기가 잘 이해되지 못하는 것을 정말 이것이 무슨 뜻인가를 사절단을 보내서 하나님의 뜻을 해석할 수 있는 예언자에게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예루살렘에 당시의 여성 예언자, woman prophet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예언자 훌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훌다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하나님 왕이 그 훌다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요시야 왕이 좀 알아봐 달라고 하는 뜻을 이 사절단이 전했습니다. 그 예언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다 왕이 읽은 책에 있는 말 그대로 내가 이곳과 여기에 사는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린다고 하는 예언입니다. 여러분 아까 그 노트에도 써놨습니다만 그 육백사십 년 비씨 육백사십 년 육백구 년 역사가 보면 이스라엘 남왕국 유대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로니아에게 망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 뒤에는 나라가 망해요. 몇백 년 동안 하나님이 경고하고 가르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라, 하나님께만 예배하라, 우상숭배를 하지 마라 끊임없이 말씀했지만 백성들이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어서 역사로 보면 이십 년 후에 나라가 완전히 없어지는 어려움을 당하는데 예언자 훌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고 그들이 한 일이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왕에 관해서 이 사절단에게 이야기한 게 있습니다. 그 왕에게 이 말씀도 전해라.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본문 읽은 뒤에 십육 절 십칠 절에 가면 나 주가 말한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다 왕이 읽은 책에 있는 모든 말대로 내가 이곳과 여기에 사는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겠는데 이제 이곳이 황폐해지고 주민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왕은 깊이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옷을 찢고 내 앞에서 통곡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네 기도를 들어준다. 그래서 내가 이곳에 내리기로 한 모든 재앙을 내 당대는 내리지 않고 후대로 내가 죽을 때까지는 내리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 보면 왕이 하나님 앞에 깊이 뉘우치고 겸손하게 무릎 꿇고 옷을 찢고 내 앞에서 통곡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내가 지은 범죄가 너무 심합니다. 내가 너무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심령의 통회 자복에서 통곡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생명과 죽음의 갈림길에 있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그냥 한 번씩 가끔씩 나오는 신앙, 취미생활이 아닙니다. 영원히 죄로 말미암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게 돼 있었는데 영원히 사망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열차로 바꿔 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의 길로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삶에 살다 보면 아, 내가 다 괜찮은 사람 아닙니까? 내가 적당히 이 세상을 잘 살지 않았습니까? 내가 보기에도 이 정도 살면 세상에 손가락질 받지 않고 괜찮게 사는 것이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읽으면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로 우리 삶을 비추어 보면 내가 얼마나 어떤 존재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냥 보면 다 괜찮아 보입니다. 이 땅에 사는데 다른 사람 해코지 안 하고 살면, 그 정도 살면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보면 내 심령의 중심에 어떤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요시야 왕이 그것을 깨닫고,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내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고 그 슬픔을 이기지 못해서 옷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보셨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하나님이 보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 하나님이 보십니다. 아멘. 아무도 보지 않는 골방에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보시고 들으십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아니에요? 이 요시야 왕이 훌륭한 것은요, 하나님 말씀에 관한 책을 전달받고 그 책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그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사절단을 보내서 선지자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 말씀이 맞구나, 내가 이해한 하나님 말씀이 맞는구나 하고 백성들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보면요, 모든 유다와 예루살렘의 장로들을, 지도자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 예언자들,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성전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성전에서 발견한 그 책에서 말씀하는 모든 말씀을 크게 읽어서 사람들에게 들려주도록 했어요. 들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범죄하고 이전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을 따르는 일, 온 마음과 목숨을 다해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고 그 책에 적힌 언약의 말씀을 지킬 것을 맹세하는 언약을 했어요. 자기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 말씀을 지키겠습니다를 서로 언약하는 일을 했습니다. 중요한 지도자예요. 우리도 곧 있으면 이 나라를 이끄는, 사 년 동안 이끄는 나라의 지도자를 뽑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여기 보면 백성의 왕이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을 높이고 하나님 말씀을 경외하는 그런 나라가 되자고 왕이 했잖아요.
이 요시야 왕을 하나님께서 그가 일생을 산 다음에 어떻게 평가를 하시냐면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마음을 다 기울이고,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 이렇게 돼 있어요. 마음을 다 기다리고 with all his heart, 생명을 다하고 with all his soul, 힘을 다해서 with all his strength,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주님께로 돌이키는 왕, in accordance with all the law of Moses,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왕, 이전에도 없었고 그 뒤로도 나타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왕을 평가할 때 우리는 그 유다 왕의 유다 아, 요시야 왕의 경제 활동에서 이 나라가 얼마나 부강했고 지엔피가 얼마나 많이 늘어났고 다른 나라에 얼마나 많은 군사를 파병했고 일자리를 얼마나 많이 창출했고 그걸 얘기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왕을 평가할 때 뭐라고 하냐면 그가 온 마음을 다 기다리, 기울이고 생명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한 왕, 하나님 앞에 돌이킨 왕이라는 거예요. 자기 다 turn away from the world, 세상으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보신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얼만큼 큰 비즈니스를 운영했는가, 얼마나 많은 이익을 남겼는가, 얼만큼 좋은 프로모션에서 높은 지위의 회사에서 있었는가, 얼마나 많은 지식을 쌓았는가. 하나님이 그거에 집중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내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는가, 정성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을 높였는가, 하나님이 보시고 지켜보시고 하나님이 관찰하십니다. 그럼 우리가 사는 삶이 어때야 될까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미국 독립이 천칠백칠십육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지금부터 거의 뭐 이백사십여 년 전인데요. 그 독립전쟁을 일으키는 몇 년 동안 미국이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아주 큰 손상을 많이 입었어요. 천팔백 년도 정도 되는데요. 그때 인구가 한 오백만이었으니까 뭐 얼마 많지 않죠. 지금은 삼억 아니에요. 어, 삼억이 넘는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독립전쟁을 치른 다음에 오백만이 채 안 되는 인구 가운데 삼십만 명이 술에 쩔어 살았대요. 미국이요. 과거에 우리 청교도 형, 뭐 청교도의 신앙으로 있었다고 생각하는 그 이 나라가 그때 그렇게 삼십여만 명이 술에 쩔어 살고 툭하면 너 나와 총으로 결투하는 게 유행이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우리 한국 사람이면 너 나 바깥으로 나와서 한판 뭐, 예? 주먹으로 하는 거랑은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총 들고 총 잘 쏘는 사람 다 죽이고, 우리 서부에서 나와, 서부 활극에서 나오는 결투가 그 당시에 진짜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성들은 범죄가 너무 심해서 밤에는 외출을 못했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이백오십여 년 전에.
은행 강도 사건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어요. 지금 얘기가 아닙니다. 천칠백칠십 년대 미국의 인구의 한 사십, 오십 퍼센트가 교회 출석했습니다. 그런데 독립전쟁이 끝난 다음에 천칠백구십 년대에는 전 인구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만이 교회 출석했어요. 혁명, 이 미국 독립전쟁이 일어난 다음에 한 이십 년 동안 미국 역사가 가장 침체기를 겪었는데, 미국의 본산이 뉴잉글랜드죠. 동부지방인데 거기에 교회 일 년에 새 신자, 예수 믿겠다고 하는 사람이 네 명, 다섯 명 오면 굉장히 많이 오는 정도로 영적으로 추락해 있었어요. 그래서 유명한 학자 가운데 무신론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드디어 미국에서 기독교는 삼십 년이 있으면 다 사라지게 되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그건 사람의 계산으로 삼십 년이죠. 지금까지 기독교가 왕성해 왔는데 왜 그러냐면 그 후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일으켰습니다. 미국의 제이 차 대각성운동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Great Awakening Movement가 있었는데 천칠백구십 년서부터 천구백사십 년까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요. 그때 광미, 지금도 넓은데 지금은 그래도 도시 도시가 많이 있지만 얼마나 광활했습니까? 그 벌판에 마차 타고 와서 텐트를 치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텐트 집회가 곳곳에서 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래서 이 이 차 대각성 운동 동안에 인구는 네 배로 늘었는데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는 열 배로 증가했다는 거예요. 그럼 사람의 계획과 다르지 않습니까? 미국이 지금 급속도로 하나님 말씀에서 돌아서서 멀리 멀리 갑니다. 교회가 앞장서서 그 일을 주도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나 한 사람이 돌았으면 마틴 루터가 돌이켜서 큰 일을 이룬 것처럼 대각성 운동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서 말씀을 전하고 회개하고 돌이킨 것처럼 여기 계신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나서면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살리실 것입니다. 천오백십칠 년에만 종교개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차 대각성 운동에만 사람이 마음을 짓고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이천십육 년 오늘 가을에도 우리의 마음을 찢는 개혁이 있어야 됩니다. 아, 그런데 다른 사람이 다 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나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범죄한 것, 우리 가정이 범죄한 것, 우리 조상이 범죄한 것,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들을 끊임없이 아뢰면 하나님께서 귀한 개혁과 부흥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생명을 기억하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와 그 찢기신 몸에 참여하는 성찬에 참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그 생명을 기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셨던 하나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의 길로 건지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옵니다. 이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을 찢고 우리 삶을 돌이키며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성찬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한 일, 이 분 묵상하는 시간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생각나면, 죄 지은 것이 생각나면, 과거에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내 자신이 내 일터에서, 직장에서 공부하면서 회개할 일이 있으면 이 시간에 우리 묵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죄 용서함 받고 영원한 나라의 백성 된 것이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